학력 NO, 연령 제한 NO, 실력으로 인정, 오케이. 증권인재 발굴을 위한 실력 검증 자격증, 주식 트레이딩 전문가 자격증. 머니투데이와 한국증권인재개발원이 공동 주관. 이론부터 실전 매매까지 증권 전문 인력으로 능력을 향상시키고 취득 후 금융 전문인으로 홍보 마케팅까지. 주식 트레이딩 전문가 자격증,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증권인재개발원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주식트레이딩 전문가 STS 자격검정에 대한 필기시험, 실기시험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기시험입니다. 출제 유형의 경우 주식 분석, 주식시장의 이해, 주식투자 분석 및 전략, 법규와 윤리 총 4과목으로 각각 10문항씩 40문항인데 시험시간은 총 90분입니다. 필기시험 합격 기준은 평균 60점 이상 달성 시 가능합니다. 하지만 각 과목 시험 결과 중에 40점 이상 발생 시에는 과락이 존재하니 필기시험 준비하실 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교재는 출간되어져 있고 문제집은 시험을 보고자 하신다면 꼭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2020년도 필기시험 접수기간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기시험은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고 시험시간은 90분, 접수기간은 2주, 응시지역은 서울, 대전, 부산 총 3군데로 시험장은 접수 페이지에서 접수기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기시험에 대해 알아볼 텐데 일반적인 시험이 아니니 잘 들으셔야 합니다. 실기시험의 방법은 이베스트 투자증권과 유안타증권 HTS를 활용한 실제 모의투자를 진행합니다. 시험 과목은 KRX 300 종목, 코스피 230 종목, 코스닥 70 종목, KRX 300 레버리지 3종목, 인버스 3종목입니다. 우선 모의투자의 경우 필기시험 합격 시 응시 번호가 주어지고 그 응시 번호를 해당 증권사에 접속하셔서 추가 등록하시면 정상적으로 시험 진행이 가능합니다. 매매 가능한 종목의 경우 HTS 접속 시에 확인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실기시험 합격 기준은 응시자 기준 수익률 상위 30% 이상 시 합격이 가능합니다. 다만 30% 안에 들더라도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할 경우 1억 원 미만 거래 시에는 불합격입니다. 만약 수익률이 동일하다면 거래 대금 순으로 합격 여부가 갈릴 수 있으니 딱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실기시험에 대한 종목을 KRX 300 종목으로 제한을 해두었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요?
KRX 300 종목은 유가증권시장 및 코스닥에 상장된 종목 중 섹터별로 우량 기업을 선정하여 총 300 종목으로 구성한 국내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벤치마크 지수로서 급등주나 테마주 같은 호가창이 얇고 등락폭이 큰 종목들로 진행하는 게 아닌 기업에 대한 기본적 분석과 주가 흐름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종합하여 향후 증권 인재로 성장 시에 안정적인 투자를 지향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기시험에 대한 일정을 확인해 볼 텐데, 실기시험을 응시하려면 당연히 필기시험은 합격해야겠죠. 필기시험 합격 이후 추가 필기시험 없이 실기시험에 응시 가능한 기간은 필기시험 합격 차수 플러스 2회차까지 필기시험 면제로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1회차의 필기시험 합격 시 3회차 실기시험까지는 필기시험 없이 실기시험 응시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도 실기시험 접수기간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기시험은 이렇게 예정되어져 있고, 시험 방법은 이베스트 투자증권, 유안타증권, HTS, MTS로 진행 가능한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은 6주, 접수 기간은 2주, 전체적인 시험 방식은 접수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2020년 전체 일정은 접수 페이지 한증원 블로그에서 확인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